구십칠 일 만에 감자를 수확해볼까 합니다. 지난번 구십 일 돼서 수확해봤더니만 잘 들고 맛도 있었어요. 이것도 수확해버리고 여기다가 이제 감자를 다른 데로 심어볼까 합니다. 아이고, 와, 와, 이거는 많이 들었네. 지난번보단 작게 들었네. 근데 와, 이거는 숫자가 많이 들었어요. 좀 더 놔두면 더 커질 건가. 밀새부터 물을 말려갖고 더 크지를 못했나봐요. 하나 하고, 네, 이건 파래, 요거는 씨 해야 되겠어요. 자, 이건 별로 많이 안 컸네. 근데 왜 순이 막 날까요, 이게? 우와, 큰 거 하나 있다. 두 개, 두 개. 와, 큰 거 하나 있다. 아, 됐다. 그래도 감자 두 개를 나눠 심어서 네 개로 심었는데 많이 나왔죠? 근데 감자 되게 맛있어요. 집에서 먹다 나머지 있으니까 심었던 거거든요. 와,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나왔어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